마지막 최대 빙하기 기간이라도 수량이 극단적으로 줄지 않은 저위도의 메콩강과 홍강, 광동성의 주강 등은 하구 지점을 바로 건너기는 어려웠거나 부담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대체로 정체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몇 년 혹은 몇 세대 이상 머무르다가 출발하기도 하고 아예 눌러앉은 때도 있습니다. 당연히 일부는 우회로를 택하기도 했겠죠. 그렇다고 넘을 수 없는 천연장벽은 아니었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아프리카를 출발할 때부터 홍해 입구에 바브엘만데브 해협을 배로 걷는 능력자들이었습니다. 이미 앞선 영상들에서 고대 인류의 선박 항해 기술을 소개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호모사피엔스가 늦어도 4만 년 이전에 호주 사훌랜드에 진입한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다른 영상에서도 분석했습니다만 하나만 추가하겠습니다. 당시 호주와 육지로 연결되어 있었던 파푸아 뉴기니에서도 세 개의 섬을 건너야 하거나 700km를 항해해야 도착할 수 있는 뉴 아일랜드 섬에서 3만 5천 년 전에 참치와 상어잡이를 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5천 년이 경과한 3만 년 전에는 뉴 아일랜드에서 180km 떨어져 있는 북하섬까지 진출했습니다. 해안에서 65m 들어간 석회암 절벽 아래 형성된 킬루 동굴 유적인데요. 설치류, 박쥐, 뱀, 도마뱀, 거북이, 그리고 새, 조개 등 거의 모든 것을 식량 자원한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주목할 부분은 원양 물고기인 고등어, 참치 등을 잡았다는 점입니다. 3만 년 전에 진보한 낚시 도구와 기술, 어종에 대한 정보가 있었다는 의미인데요. 또한 토란의 원조인 타로를 이미 식량화한 흔적까지도 있습니다. 해류가 흐르는 곳에서 스스로 만든 뗏목으로 4km 앞에 무인도에도 가기 버거워하는 현대인들의 눈높이로 상고대인의 역량을 섣불리 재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순다대륙에 진출한 인류는 이미 상당한 수준의 생존 기술을 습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배를 제작해 100km 이상의 목표 지점을 항해했고 대나무는 물론이고 강하구의 지천인 갈대류 등을 활용해 어지간한 강을 건너는 것은 크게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순다랜드의 초고대 문명과 관련한 자료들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배 제작과 항해 역량 부분은 아메리카 최초 원주민의 출발지인 한반도 5부와 7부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